반갑습니다. 브랜딩 스토리입니다. 채널명이 바뀌었죠? 네, 음, 제가 몇 년 동안 정말 열심히 심리학을 공부하고 정말 국가 자격증, 논문 이런 것들을 통과시키면서 정말 너무 기뻤어요. 네, 나이 먹어서 내 인생을 바꿨다라는 그 만족감도 컸고 또 정말로 타인을 위해서 도움이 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도 좋았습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 소설도 썼어요. 그래서 그 소설 이름은요, 네, 어른 동화 걷는 남자입니다. 예스이십사에서 전자책으로 나와 있으니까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구매해 주셔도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몇 년간의 정말 수련 아닌 수련을 하고 수행 아닌 수행을 하면서 제가 깨달은 건 이 과정이 너무 행복하다는 거죠. 그리고 과거에 내가 정말 돈, 그 다음에 사람들이 이야기하는 뭐 가족, 이런 가치관에서 매몰돼서 살았다면 지금 내가 이만큼 행복할 수 있을까? 그러진 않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이런 좋은 마음, 이런 좋은 경험을 여러분들에게도 알려주고 싶어서 작은 출판사를 내게 됐습니다. 그 출판사 이름이 브랜딩 스토리입니다. 나의 이야기가, 나의 삶이 이야기가 되고 내가 브랜드가 되는 그런 곳입니다. 네, 그래서 이 브랜, 브랜딩 스토리, 네, 여기서는요, 글쓰기부터 시작해서 말하기, 또 출판, 강연까지 이어지는 프로세스를 만들어낼 것입니다. 그래서 유튜브로는 이렇게 글쓰기와 말하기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아셨죠? 그래서 어? 채널명이 바뀌었네? 네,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죽을 때까지 이 작은 출판사는 제가 아름답고 소명감 있게 끌고 나갈 생각입니다. 네, 자, 오늘 첫 시간입니다. 첫 시간은요, 어, 에세이. 많은 분들이 처음 글을 쓰려고 그러면 에세이가 기본입니다. 저는 조금 무모하게 소설에 도전했어요. 그래서 조금 주변에서 어, 구성이 좀 약하다, 뭐 디테일이 떨어진다, 뭐 이런 이야기도 많이 들었습니다. 뭐 어때요? 첫 작품인데 뭐 다시 또 그 다음 작품에서 보완해서 잘 쓰면 되니까요. 뭐 저 같은 특이한 경우 말고는 거의 대부분은 처음 글을 쓰시게 되면 사실은 에세이를 쓰게 됩니다. 그래서 에세이라는 것을 처음으로 만든 그런 작가가 있죠. 몽테뉴입니다. 몽테뉴의 수상록이 최초의 에세이라고 하죠. 네, 그래서 그가 주장하는 그의 그 수상록을 통해서 몽테뉴가 이야기하는 좋은 글을 쓰는 방법 다섯 가지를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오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네, 자기 성찰에서 출발하라 라고 합니다.
몽테뉴의 에세이는 자신의 경험, 그리고 생각, 감정을 깊이 성찰하는 데서부터 시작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일반적으로 지나가는 것들 있잖아요. 거기서 찰나로 탁 잡으셔야 돼요. 그 다음에 내가 무엇을 생각하고 있지? 무엇을 느끼고 있지? 이렇게 시작하셔야 됩니다. 바쁘게 살다 보면 다 잊어버렸을 거예요. 그렇게 사는 거 예전에 사춘기 때 아니면 어린 시절, 초등학교 때 그랬던 시절이지, 이제 은퇴를 하고 또 은퇴를 눈앞에 둔 입장에서 이게 가능하겠나 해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생각하셔야 돼요. 나는 연구한다. 이것이 나의 철학이다. 몽테뉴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사소한 것들 그냥 지나가는 것도, 아, 왜 저러지? 어, 난 여기서 뭘 느끼지? 나는 무엇을 생각하지? 개선점은 뭐가 있을까? 그것이 뭐 사업기획서 쓰고 보고서 쓰고가 아니라 그냥 관념적이고 철학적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자기 성찰에서 출발한 글은 결국 좋은 에세이의 기본이 되는데, 이것은 개인의 경험, 그리고 이 경험을 결국 독창적이고 진솔한 시각으로 드러내게 됩니다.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계속 꾸준히 질문을 던질 수 있는 힘, 그리고 그것을 찾아나가는 과정이 에세이의 본질이 되는 겁니다. 아셨죠? 끊임없이 자신한테 질문을 던지시면 좋은 글을 쓸 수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러다가 화내시면 안 돼요. 화내시면은 이게 깨지는 겁니다. 스스로 묻고 스스로 대답하시면 돼요. 네. 그 대답이 틀려도 됩니다. 어제 대답보다 오늘의 대답이 더 세련될 거고요. 오늘의 대답보다 내일의 대답이 더 현명할 수 있습니다. 네. 자, 두 번째는요. 진솔하고 담백한 글을 쓰랍니다. 몽테뉴는 화려한 문체보다는 솔직한 표현을 중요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그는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자연스럽고 단순하며 나에게 충실한 글을 쓰고 싶다. 그러니까 누구한테 뽐내려고요. 현학적인 글 있잖아요. 막 사자성어, 그 다음에 뭐 이게 무슨 외래어도 아닌 이상한 말, 문법에 안 맞는 말, 이런 걸로 쫙 만연체로 길게 쓰면요. 문제는 독자는 아예 이해하지도 못하고 보지도 않습니다. 근데 정작 진짜 중요한 게 뭐냐면 나도 내가 무슨 말하는지 몰라요. 사실 이거 너무 억울하고 분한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오십 년, 육십 년을 살면서 내가 뭐라고 살았는지 몰라서 이렇게 허무하고 벽에 부딪히는 느낌이 들어요. 오십, 육십이 되면 어른이고 이제 노인이 되는 시대, 시간인데 대단히 현명하고 대단히 해탈할 수 있을 거다 생각했는데 답답하고 불안한 거는 사춘기보다 더 심할 때가 있어요. 그죠? 그거 왜 그래요? 진솔하고 솔직하지 못해서 그래요. 자꾸 무엇인가 덧붙이려고 했기 때문에 우리 삶이 그랬던 겁니다. 그래서 글이라도 말이라도 이제는 정말 담백하고 솔직하게 수사어구 많이 붙일 필요 없어요. 어려운 말 많이 한다고 멋진 사람 같이 보이는 거 아닙니다. 아셨죠? 네. 그래서 정말 이 몽테뉴는 독자를 끌어들이는 힘이 글의 화려함에서 나타난 것이 아니고 결국 진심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목소리를 정직하게 쓰는 것, 그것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실제로 그렇잖아요. 사람 자체가 매력적인 사람, 글을 쓰고 말을 많이 하고 이게 아니더라도 그냥 솔직하고 담백한 사람이 매력적이잖아요. 허려시게 거짓으로 포장하고 앞뒤가 안 맞고 이런 사람이 매력적으로 보이진 않을 거잖아요. 그죠? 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아주 편안하게 단, 단문 단문을 이으시면 돼요. 만연체로 길게 쓰실 필요 없어요. 막 앞뒤에 형용사 막 붙이고 부사 붙이고 이럴 필요 없습니다. 그냥 느끼시는 그대로 쭉쭉쭉쭉쭉쭉 쓰시다 보면 연결이 되면 돼요. 아셨죠? 네. 자, 세 번째입니다. 의문을 제기하고 탐구하랍니다. 몽테뉴는 답을 찾기보다는 질문을 던지는 것에 더 의미를 두었습니다. 사실 그래요. 이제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답을 내는 것보다 정말 중요한 힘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힘은 질문을 제대로 할 줄 아는 거죠. 그죠? 예. 그래서 그는 자기 자신이 불완전하고 모순적이다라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글을 썼습니다. 나는 무엇을 아는가? 상당히 철학적이죠. 소크라테스가 이야기했죠. 모르는 것을 아는 것이 지식이다라고요. 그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것을 아느냐 모르느냐부터 판단하고 들어가야 돼요. 이 좋은 에세이는 이 정답을 제시하기보다는 독자와 함께 고민하는 것, 그리고 이 화두를 던질 줄 아는 글이 돼야 됩니다. 각자 다 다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문제의식을 갖고 사유하고 고민하는 것, 그것을 중심으로 글을 써 나가시고 사람을 훈계하거나 가르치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열린 결말로 응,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넌 어떠니? 뭐 이런 식으로 글을 쓰시면 독자들이 훨씬 더 좋아한다고 합니다. 아셨죠? 네. 자, 네 번째입니다. 다양한 주제를 자유롭게 탐구하랍니다. 네. 어, 몽테뉴는요, 실제로 철학, 일상, 심리, 정치 뭐 다 다뤘습니다. 우리 이거 다 다룰 수 있잖아요. 그죠? 철학, 종교, 우리 근처에 다 있는 거잖아요. 매번 매번 무엇인가를 할 때마다 의사결정을 해야 되고 가치 판단을 해야죠. 그죠? 일상에 아침에 일어나서 커피 한 잔 마시고 일하고 운동하고 또 아이들하고 지내고 아내와 남편과 지내고 그렇잖아요. 그죠? 정치 문제, 우리나라 정치 얼마나 재밌습니까? 예, 별의별 희한한 일들이 다 벌어지잖아요. 좋습니다.
자, 그래서 주제를 너무 한정적으로 지으려고 하지 마세요. 주제 선정부터 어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아, 대단히 멋있고 대단히 깊이 있고 대단히 전문가적이고 이러면 논문 써야죠. 에세이를 쓰면 안 되죠. 그리고 우리 논문 너무 버겁잖아요. 그런 거 하지 말자고요. 네. 그래서 아무리 하찮은 것도 나의 글의 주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일상에서 발견한 사소한 것이라도 글의 소재는 충분히 됩니다. 중요한 것은 그 소재를 내가 어떻게 바라보고 어떻게 표현하느냐입니다. 아셨죠? 네. 자꾸 멋진 걸 찾으려고 그래요. 글 쓰려고 그러면 뭐 히말라야라도 한번 갔다 오고, 네, 순례자길도 한번 갔다 오고 막 이래가지고 여행기 같은 거 써야 되는 거 아닙니다. 예, 아파트 단지를 매일 돌면서도 정말 한강 작가만큼의 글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아셨죠? 네. 자, 마지막입니다. 네. 독자와 대화하듯이 쓰라랍니다. 독자와 대화하듯이 써라. 네. 글을 어, 혼자 그냥 막 가르치듯이 꼰대처럼 이렇게 쓰면 큰일 납니다. 이거는 전문서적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엔지니어로, 뭐 자동차 엔지니어로 한 오십 년, 삼십 년 근무해서 이제 은퇴할 때가 됐다. 그래서 내 인생을 정리하기 위해서 노하우를 책으로 쓴다. 근데 이 전문서적마저도 막 꼰대처럼 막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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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만 해야 돼, 막 이러면 안 돼요. 어, 내가 화두를 던지고 조금 기다렸다가 답을 듣는 듯한 느낌, 또 내가 또 대화를 이어가는 느낌, 이런 식으로 치고받고 치고받고 느낌이 되셔야 좋은 글이 나옵니다. 아셨죠? 네. 그래서 몽테뉴는 항상 이렇게 말을 했대요. 내 글은 나와 대화를 나누는 당신과 같다. 그러니까 독자가 앞에 있는 상상을 하는 거죠. 그래서 글로서 대화하는 느낌을 갖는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이제 시니어로서 은퇴를 앞두거나 은퇴를 하신 분들이 처음 글을 쓰시게 된다라고 하면 뭐 뭐라도 갖다 놓으세요. 예, 뭐 저는 요런 이렇게 좀 장난감 인형 같은 거 이렇게 우주선, 우주인 이런 거 갖다 놨는데, 그거 갖다 놓고 얘 보고 쓰는 겁니다. 음, 어때? 음, 괜찮아? 음, 그래, 좋지. 뭐 이런 식으로요. 네, 그러면 훨씬 더 이 몽테뉴가 이야기한 정말 그 독자와 대화하는 글이 나올 수 있습니다. 네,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몽테뉴의 에세이는요, 결국 이 자신을 드러내고 또 탐구하며 독자와 소통하는 과정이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몽테뉴는 진솔함과 열린 마음을 강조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정말로 아, 내 시니어 내 정말 이 머리가 은발머리가 된 이 시점에서 가치 있고 의미 있게 글 한 권, 책 한 권 남기고 싶다. 그러나 글을 써야겠다라고 생각이 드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편안하게 일상을 관찰하시고, 그리고 거기에 질문을 던지시고 거기서 내 나름대로의 답을 찾아가시는 그런 사색과 철학의 시간을 가지시면 분명히 좋은 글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네, 어, 다음 시간에 또 이어가지고요. 실제로 이 몽테뉴의 수상록을 바탕으로 해서 글쓰기 훈련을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가르쳐 드릴게요. 그리고 음, 기회가 된다 그러면 오프라인에서도 이 클래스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브랜딩 스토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